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탄력 있는 가슴을 원한다면 놓치지 말아야 할 여섯 가지 비법. 가슴은 여성의 몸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 중 하나지만 안타깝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는 경향이 있다. 호르몬 변화, 갑작스러운 체중 증감, 심지어 수유도 처지는 가슴, 튼살 및 기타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노화로 인해 탄력이 떨어지는 것에 더해 이런 요인들은 가슴이 오랫동안 탄력 있게 유지되는 데 큰 장애물이 된다. 사십 세가 지난 후 가슴이 좀 처지는 것은 정상이지만 가끔은 그 과정이 근육 및 피부를 방치하는 것으로 인해 더 빨라진다. 그러므로 예방조치를 취해 조기부터 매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좋을지 모르므로 오늘은 가슴을 탄력 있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련의 권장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다. 식생활에 주의하라. 많은 사람들은 양질의 영양가가 가득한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이 외모를 위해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좋은 식생활은 근육 및 피부 건강에 있어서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경우 식생활은 기본적이다. 많은 식품들이 체내에서 에스트로겐 생성을 촉진하면서 가슴 성장 및 탄력을 특히 조기에 돕는다. 건강한 식생활에는 다음이 포함되어야 한다. 과일 및 채소, 곡류, 견과류, 흰색 육류, 생선 및 갑각류, 통곡물, 씨앗류. 얼음 마사지를 하라. 얼음 마사지는 피부 및 재생에 좋은 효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아진 탄력 테라피이다.
얼음을 유방 조직에 문지르는 것은 수축 효과가 있어 장기적으로 탄력을 개선한다. 사용 방법. 얼음 몇 조각을 가슴에 부드럽게 마사지한다. 일, 이 분간 반복한 다음 마르면 브라를 입는다. 최적의 결과를 위해 하루에 두 번 한다. 자세를 개선하라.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몸매를 돋보이게 만들 뿐만 아니라 탄력 있고 탄탄하며 더 아름다운 가슴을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된다. 뛸 때든 움직일 때든 자세는 가슴, 폐 등의 건강에 큰 영향이 있다. 똑바로 서는 것은 키가 커 보이게 하며 부상의 위험을 줄이고 뿐만 아니라 가슴이 처지는 것도 막는다. 운동을 하라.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 매일 운동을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운동은 가슴을 탄탄하고 탄력 있고 보기 좋게 하는 데 있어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이다. 운동은 근육을 탄탄하고 탄력 있게 만들며 근육량을 늘려 가슴이 자연적으로 커지게 만든다. 이것은 혈액순환 및 피부 건강에도 좋으며 등살 및 늘어짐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상적으로는 가슴 근육, 등, 팔을 한꺼번에 단련하는 운동을 해야 한다. 일부 권장사항들은 다음과 같다. 푸시업, 수영, 근력 운동화령을 이용한 나비 운동. 달걀 흰자 백을 하라.
달걀 흰자를 이용해 주기적으로 팩을 하면 가슴 피부의 처짐에 도움이 되면서 탄력 및 탄탄함을 개선할 수 있다. 달걀 흰자는 수렴 효과가 있는 것에 더해 흡수가 되면 처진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드는 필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다. 사용 방법. 달걀을 하나 깨서 가슴에 바른다. 삼십 분간 두었다가 찬물로 헹군다. 물을 더 많이 마시라. 수분은 탄력 있는 가슴 및 모든 근육의 건강 및 튼튼함을 위해 필수적이다. 매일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혈액을 순환하게 만들고 세포에 적절한 산소 공급을 해주어 몸 전체에 좋다. 하루에 물을 여섯 잔에서 여덟 잔 마시는 것은 피부를 탄력 있고 셀룰라이트와 튼살 없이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보다시피 오직 필요한 것은 가슴을 탄력 있게 만드는 간단하고 건강한 습관이다. 이것을 일상의 일부로 만들고 몸에 좋은 모든 효능들을 즐겨보자.